이천 년대에 이르러 인터넷 언론이 시작되면서 교계에도 많은 언론사들이 태어났습니다. 그렇게 많은 언론 매체들 중에서 제가 유독 크리스천 포커스와 티비 씨에프씨를 즐겨 찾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부족하지만 옳은 것은 옳고 아닌 것은 아니다는 신념과 소신으로 살아왔습니다. 일반적으로 긴 것은 기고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은 매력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를 아끼는 사람들 중에서도 적당히 타협하며 중도의 길로 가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고 진정 어린 충고를 해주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생각은 없습니다. 그것이 선조를 통하여 물려받고 배운 삶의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 제가 한길, 외길을 걸어온 크리스천 포커스와 함께하는 것은 당연지사입니다. 쉽게 말하면 크포는 저의 삶의 방식과 흡사합니다. 크포의 지난 발자취를 돌아보면 처절할 정도로 외길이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크포스를 창간할 때 주변 사람들은 모두 놀랐습니다. 절친인 저 역시 발행인이며 대표인 송삼용 목사가 언론 사역을 하게 되리라고는 상상치도 못한 일이었습니다. 그 무렵 송 목사의 담임 목사직 사표 소식에 이어 교회 개척 그리고 언론 창간 등의 주변 사람들의 걱정과 염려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역시 송 목사만이 할 수 있는 결단이요 용기였기에 대부분 그의 도전에 모두 박수를 보냈습니다. 송 목사는 종종 인생은 도전이라고 말합니다. 원래 그는 상고 출신으로서 글쓰기에는 문외한이었다고 합니다. 운전면허 시험을 열 번이나 떨어졌다고도 고백합니다. 그런데도 우리 교단에서 현재 그보다 글 잘 쓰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더 있을까 싶을 정도로 필력이 뛰어납니다. 띄어쓰기와 받침이 종종 틀리는 것을 빼놓고는 말이지요. 송 목사의 글쓰기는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하신 은사요 재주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그가 쓴 글은 평이하고 쉽습니다.
논리적이고 예리하며 분석력도 뛰어납니다. 그리고 한번 물었다 하면 놓지 않는 배짱과 깡도 있습니다. 그런 글솜씨로 서른네 권의 저서를 집필했습니다. 그 중에서 영성의 거장을 만나다는 이천십 년 한국기독교 출판문화상 신학부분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렇게 쌓은 글쓰기로 시작한 언론은 그가 이룬 또 다른 도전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송 목사는 언론을 통하여 자신과 싸우는 정의의 외길을 걸어왔습니다. 수십 권의 책을 저술한 필력으로 교단 개혁을 주도하는 개혁자의 길에 홀연히 나선 것이지요.